일단 이거는 말이 안 돼.
수비팀 승리.
난 검이요 방패다. 재장전 가짜가 처리됐어.
쇼쇼쇼쇼.
하나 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 Sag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실력이 부족해. 자, 발판은 다져놨으니까 딛고 올라서자고.
좋았다. Carry. 네 명 죽였다. 어우, 쉽지 않네.
네 상대는 나.
아이솔티 B숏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우릴 방해하지 말랬지.
Nice.
난 펜타이 맞아. 몸샷이 맞아 나는. Nice. 소바 B. 아이소 숏, 아이소 숏.
적 처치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소 아이소 엘 아이소 엘보 아이소 엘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누가 이걸 예상했대?
후후.
아,
여건 여기를 막고 가야겠다 그냥.
저리 비켜! 벽을 세웠어.
이렇게 막고 목탄 한번 막자. 비제트 비제트. 쇼쇼쇼쇼쇼. 쇼 브레이크 볼.
제트 처치.
숏 아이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여기야.
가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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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 Last last. 오. 제트.
Heaven, heaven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Nice.
스파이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.
감히 어디?
오케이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도깨비 팬텀 너무 좋고.
이젠 아껴도 소용없.
스카이, can you cover short? 아니, long, long? I will shoot. Long, please, long. Thank you, thank you.
네 상대는 나다.
오.
잘 싸웠어.
Here, 소바.
네, 출동. 출동 성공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 지점 적 발견. 시야를 훔쳐주지. 마지막 적을 처치했어.
휴.
공수 교대.
어, 큰일 날 뻔했다. 아이소.
죽지 말고 버텨.
아이소 궁 때문에. 와, 식겁했다.
뭐가 뭔지 모르겠으면 나한테.
약간 쫄렸어요. 잉?
A에서 적들 발견. 운반자 어머니 파괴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소바 A, 소바 A.
소바 제거. 먼지로.
Sorry, sorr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와 싸울 생각 마.
오. Run and gun 지렸고. 사 kill 좋았다.
매치 포인트.
이제
이거는 바로 밴달 꺼내야지, 이거는 뭐. 이번 턴에 끝내자, 그냥.
시야를 훔치겠어.
마샬?
A 적 발견.
끝내.
눈을 가려주지.
장막 생성.
일단 내 자리야.
시돈 좋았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구구.
공격팀 승리.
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?
지지.
이 도시.
좋았어. 이십 kill 오 death. 마지막은 좀 aim이 털렸긴 했지만 여그거든. 삼백칠십사 점. 십삼 대 일? 잘했다? 여거거든. 캬, 그냥 그냥 해주잖아. 뿌듯하다. 오영영 사영영 사영영. 여거거든. 어? 여거거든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자, 일단 저 레이즈 씨 브론즈 이고요. 승률이 삼십일 퍼센트? 근데 케이디가 일 점 삼오네? 약간 physical한 스타일? 바인드 바인드 아까 전에 바인드 아니었나? 그 포탈 있는 데가? 감시자 있고 척후대 하나 있고 투 하면은 할 게 없는데 나는? 아무거나 해도 되겠는데?
다들 각오해. 내 친구들이 왔다고.
이 척후대 가자. 오랜만에 한번 개코 해볼까? 상대방 너무 무서운데? 팔십육, 칠십구, 이십팔, 이십삼? 너무 무섭고. 하지만 우리는 브림스톤이 이제 실버다. 실버 형님이시다. 여기 강한 데미지에 스킬이 없는데 왜 일 데미지가 돼, 돼 있지?
똑똑해봐라.
Smoke, smoke, smoke.
자, 날아가. 기절봇 대상 확보.
와, 이거 한 명 있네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해.
Nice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잘한다. 확실히 실버가 잘해. A 사이트 오퍼. 브림스톤 B? 요루 A 사이트.
A에서 적 발견.
가서 맛 좀 보여줘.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 지원봇이 쓰러졌어.
스파이크.
잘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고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날아라. 저기 누가 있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요루 요루. No damage.
다음은 누구냐?
Ulti. Nice. 잘했다. 이게 헤드가 맞네?
고마워.
This round B 사이트. 오케이? 우리가 A 사이트를 너무 많이 갔어. Maybe B 사이트 window 브림스톤.
가자 친구들, 여기야.
Here.
Okay.
Dog dog dog.
연 시간이야.
Left left.
늑대가 당했다.
기절봇 출동.
Flash.
연막 투하한다.
매 출동.
지원봇 설치 중.
와, 저기 숨어있네?
그렇댔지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A 사이트 하버 last. Z Z Z. Don't push, don't push, 브림스톤.
재장전 중.
Don't push, don't push. Nice. 아마 세이버 같죠?
가서 맛 좀 보여줘. 여기가 한계야.
B 사이트 B 사이트 브림스톤.
적 발견.
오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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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퍼. 자, 오퍼 하버 오퍼 하버.
연막탄 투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브림스톤 B 사이트.
스파이크 확보.
Nice.
연막 투하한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설치.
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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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. One more, one more, one more.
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 자극제 신호기 설치.
Nice. 와, 잘한다. <laughs> 잘해.
그렇지, 브림스톤.
아니, 역대급 버스판인데 그냥?
최고의 방어가.
연막탄 투하.
스파이크, 아니, 포탈 포탈 포탈.
다음은 누구냐?
Z Z 포탈 Z 포탈.
감시자 발견. 여기 회복템이야. 셋 다 찾았어.
넌 여기까지. 지원봇 스파이크 설치 예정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날아라 기절봇.
없는데 그냥? 어, 이거 왜 안 돼? 아니 미친. 아, 꼈어 이거. 아, 뭐야 이거? 뭐야? 왜 F가 안 되냐? 젠장할, 이거 뭐야, 왜 이래 이거. 아, 말이 되냐 이게? 아, 깜짝아. 아.
친구가 될 수는 없었을까?
어, 암살당할 뻔? 근데 뭐 한 게 없다 내가 진짜.
내 친구들만 따라가면 돼.
이게 맞냐?
저까지 인도해 줄 거야.
지지. 아니, 설치를 다섯 번 했네? 백삼십삼 점? 칠 킬 육 데스? 이거 맞냐? 근데 진짜 뭐 한 게 없다.